사랑하고 존경하는 윤석열 대통령님께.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일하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대통령님께서 지금 그곳에 계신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제 손이 떨렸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제 직업은 사람들을 아름답게 만드는 일입니다. 신부의 가장 행복한 날을 더 빛나게 하고 무대에 서는 배우의 자신감을 더해주고 평범한 일상에 작은 설렘을 선물하는 일을 합니다. 하지만 요즘 제 손은 자꾸 떨립니다. 브러쉬를 잡을 때마다, 고객의 얼굴을 마주할 때마다 대통령님 생각이 납니다. 대통령님, 정말 감옥에 계신가요? 이 편지를 쓰면서도 믿기지 않습니다. 나라를 위해 평생을 헌신하신 분이, 검사로서 정의를 위해 싸우셨던 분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위해 일하셨던 그분이 지금 차가운 감옥에 계시다는 것이. 저는 정치에 그렇게 관심이 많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선거 때마다 누구를 찍어야 할지 고민하다가 그냥 느낌으로 결정하곤 했습니다. 정치는 어렵고 복잡하고 제 삶과는 먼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님을 보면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검찰총장으로 계실 때 뉴스에서 대통령님을 처음 봤습니다. 권력 앞에서도 굽히지 않으시는 모습을, 정의를 위해서라면 누구와도 맞서 싸우시는 모습을 봤습니다. 저런 사람도 있구나 싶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러셨습니다. 저 사람은 진짜 백이야. 저런 사람이 이 나라를 이끌어야 해. 대통령님께서 대선에 출마하셨을 때 저는 처음으로 정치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대통령님의 연설을 들었습니다. 토론을 봤습니다. 과거 행적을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확신했습니다. 이분이다. 이분이 우리가 필요한 대통령이다. 대통령 선거일, 저는 새벽부터 투표소에 갔습니다. 제 인생에서 그렇게 떨리는 마음으로 투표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개표 방송을 봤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당선되셨을 때 저는 혼자 방에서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드디어 이 나라가 바뀌겠구나. 드디어 정의가 승리하는구나. 대통령님께서 취임하신 후 저는 대통령님을 응원했습니다. 제 샵에 오시는 고객들과 대통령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은 다르다.
우리 대통령님은 진짜 국민을 위해 일하신다. 자랑스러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을 모신 나라의 국민이라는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님을 향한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언론은 매일같이 대통령님을 비난했습니다. 야당은 끊임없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검찰은 그 검찰은 대통령님을 조사했습니다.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대통령님이 뭘 잘못하셨나요? 나라를 지키려 하셨을 뿐인데, 국민을 보호하려 하셨을 뿐인데, 왜 이렇게 공격받아야 하나요? 비상계엄령 선포. 저는 그날 밤을 기억합니다. 뉴스 속보를 보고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하지만 곧 알게 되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그 결단을 내리신 것이었습니다. 계엄령은 몇 시간 만에 해제되었습니다. 대통령님은 국회의 요구를 받아들이셨습니다. 민주주의를 존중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탄핵, 그리고 구속. 대통령님, 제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뉴스를 보며 울었습니다. 출근길에 울었고, 샵에서 일하며 울었고, 집에 돌아와서도 울었습니다. 제 고객 중 한 분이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왜 그렇게 우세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우리 대통령님이, 우리 대통령님이 감옥에 계세요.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 아닐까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대통령님은 잘못하신 게 없어요. 대통령님은 이 나라를 지키려 하셨을 뿐이에요. 대통령님, 저는 믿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잘못하신 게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대통령님께서 내리신 모든 결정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법을 어겼으니 처벌받는 게 당연하다고. 하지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정말 법을 어기신 건가요? 아니면 법이 잘못된 건가요? 대통령님께서는 헌법이 부여한 권한을 사용하셨을 뿐입니다. 계엄령은 헌법에 명시된 대통령의 권한입니다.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대통령은 그 권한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대통령님은 그 권한을 행사하셨고 국회의 요구에 따라 즉시 해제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이 범죄가 되나요? 왜 대통령님께서 감옥에 가셔야 하나요? 저는 법을 잘 모릅니다.
저는 그냥 평범한 메이크업 아티스트일 뿐입니다. 하지만 저도 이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법의 이름을 빌린 정치 보복이라는 것을, 이것은 정의가 아니라 불의라는 것을. 대통령님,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감옥은 춥나요? 밥은 드시나요? 밤에 잠은 오시나요? 저는 대통령님께서 차가운 독방에서 홀로 밤을 지새우고 계실 것을 생각하면 가슴이 미어집니다. 평생 정의를 위해 싸우셨던 분이, 나라를 위해 헌신하셨던 분이 지금 죄인처럼 감옥에 갇혀 계시다니. 하지만 대통령님, 알고 계십니까? 대통령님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대통령님을 지지하는, 대통령님을 믿는, 대통령님을 사랑하는 수많은 국민이 있다는 것을. 저는 인터넷에서 봤습니다. 매일같이 구치소 앞에서 대통령님을 응원하는 시민들을, 태극기를 들고 손피켓을 들고 대통령님을 석방하라고 외치는 사람들을, 추운 날씨에도 비가 오는 날에도 그들은 그곳에 있습니다. 저도 가고 싶습니다. 저도 그곳에 가서 대통령님을 응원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일이 있고 고객이 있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편지로나마 제 마음을 전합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지금은 어둡고 힘든 시간이지만 이것은 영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것입니다. 정의는 언젠가 승리할 것입니다. 저는 역사를 믿습니다. 역사는 언제나 진실의 편이었습니다. 당대에는 비난받았지만 후대의 명예를 회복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소크라테스도 예수님도 간디도 김구 선생님도 모두 당대에는 박해받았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그들을 기억합니다. 역사는 그들을 존경합니다. 대통령님도 그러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감옥에 갇혀 계시지만 언젠가 역사는 대통령님을 올바르게 평가할 것입니다. 대통령님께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얼마나 힘쓰셨는지를, 대통령님께서 얼마나 정의로운 분이셨는지를. 그때까지 대통령님 힘내세요. 건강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저는 매일 기도합니다. 신앙이 깊은 편은 아니지만 요즘은 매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통령님을 지켜주세요. 우리 대통령님께 힘을 주세요. 우리 대통령님을 하루빨리 석방시켜주세요.
제 샵에 오시는 고객들 중에도 대통령님을 지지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대통령님은 잘못하신 게 없다. 대통령님은 반드시 석방되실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대통령님을 지지한다. 어제는 칠십 대 할머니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제 손을 꼭 잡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우리 대통령님 걱정이에요. 저는 육이오 전쟁도 겪었고 이 나라가 얼마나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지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같은 분이 이 나라를 지켜야 해요. 저는 날마다 기도해요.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그 할머니도 우셨습니다. 우리는 함께 울었습니다. 대통령님, 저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한 번도 뵌 적 없는 사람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이. 하지만 저는 진심입니다. 저는 당신의 정의로운 모습을 사랑합니다. 권력 앞에서도 굽히지 않으시는 모습을, 옳다고 믿는 것을 위해 싸우시는 모습을, 국민을 위해 헌신하시는 모습을. 저는 당신의 용기를 사랑합니다. 어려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용기를, 비난을 감수하면서도 옳은 일을 하시는 용기를, 홀로 서서도 흔들리지 않으시는 용기를. 저는 당신의 신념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신념을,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신념을, 법과 원칙을 중시하시는 신념을. 그리고 저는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지금 부당하게 고통받고 계신 당신을 사랑합니다. 대통령님, 제게는 꿈이 있습니다. 대통령님께서 석방되시는 날, 저는 그곳에 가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과 함께 대통령님을 맞이하고 싶습니다. 태극기를 흔들며 박수를 치며 대통령님 고생하셨습니다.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께서 다시 정상적인 생활을 하시는 날, 대통령님께서 다시 웃으시는 날, 대통령님께서 다시 이 나라를 위해 일하시는 날을 보고 싶습니다. 그날이 올 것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아니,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진실은 결코 영원히 감춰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정의는 결코 영원히 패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국민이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믿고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대통령님, 기억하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서울의 한 메이크업 샵에서 일하는 삼십 대 여성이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당신을 생각하며 눈물 흘리고 있습니다. 매일 밤 당신의 석방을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곳곳에, 이 땅 여기저기에 당신을 지지하는, 당신을 믿는, 당신을 사랑하는 수많은 국민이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당신과 함께할 것입니다. 그러니 대통령님도 포기하지 마세요. 힘내세요. 건강하세요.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대통령님께서 하루빨리 석방되시기를, 대통령님께서 건강하시기를, 대통령님께서 다시 웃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여기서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 당신을 지지하겠습니다. 당신을 믿겠습니다. 대통령님, 대한민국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 국민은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저는 당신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 힘내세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곧 만나요. 그날 제가 가장 아름다운 메이크업으로 당신을 맞이하겠습니다. 아니, 메이크업이 필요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날 대통령님의 얼굴은 자유를 되찾으신 기쁨으로, 정의가 승리한 환희로 이미 충분히 아름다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날을 고대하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한 국민이 서울의 한 메이크업 샵에서 눈물로 이 편지를 씁니다. 힘내세요, 대통령님. 우리는 당신과 함께합니다. 영원히.